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넘치기를 원합니다. 저하고 아내가 결혼을 한 지 올해로 십구 년이 됐습니다. 내년 이월이면 이십 주년이 돼요. 저희는 연애 결혼을 했습니다. 둘 다 같은 교회 출신이라 서로 이미 알고 있었는데요. 제가 군대에 다녀와서 사귀게 됐고 한 이 년 정도 사귀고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연애 결혼을 했어도요, 결혼 초반이 어려움이 좀 많았습니다. 서로 맞지 않아서 다투고 싸우는 일이 많았던 거죠. 평생을 다른 과정, 가정, 다른 가정 문화 안에서 살다가 이렇게 따로따로 살다가 또 둘이 같이 사니까 얼마나 쉬운 일이겠습니까? 먹는 음식부터 서로 맞지 않고 생활 패턴도 맞지를 않아요. 저는 아침부터 막 삼겹살 꺼먹는데 이 집사람은 고기를 안 먹었어요. 우경이 가져서 입덧하고 나서 고기를 먹기 시작을 했지, 그 전까지는 고기 냄새도 못 맡고 생선 같은 경우도 냄새도 못 맡던 거예요. 저는 풀이라고 하는 것은 음식이라고 취급을 안 해서 김치 외에 나물은 아예 손도 안 댔거든요. 오로지 고기하고 김치, 이것이 없으면 국도 안 먹고요. 그러니 힘들겠습니까? 아니, 쉽겠습니까? 결혼 생활이. 당연히 힘들었죠. 생활 패턴이 맞질 않아서. 성격도 성향도 정반대다 보니까 서로 맞지를 않고 이러한 부분이 자꾸 부딪히게 되니까 다툼이 일어나고 싸우게 되는 거죠. 근데 이런 일이요, 저희 가정, 저희에게만 일어나는 일이겠습니까? 아무리 서로 좋아서 연애를 하고 결혼을 했어도요, 처음부터 서로 딱 맞아서 싸움 한 번 없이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살아가면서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알아가고 그렇게 서로를 배려하고 맞추어 가면서 또 서로가 각자가 배려 속에서 자신을 희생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깊이 알아가면서 서로를 배려하는 것. 근데 이것이 사랑의 모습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상대를 존중하고요, 상대를 배려해주고 상대를 위하여 내가 희생할 수 있는 거죠. 이것이 부부가 지켜야 되는 예의이고 사랑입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과의 관계를 결혼의 관계로요, 신랑과 신부의 관계로 표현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그러한 신랑과 신부의 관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오늘이라고 다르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에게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원하신 것이 아니라 오늘 교회 성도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관계를 요구하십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주님의 재림의 장면을 보면 어린 양의 혼인잔치로 묘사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마지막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 새 하늘과 새 땅, 그곳에 임재하는 새 예루살렘의 모습을 보면은요, 성경은 무엇이라고 기록하냐면 신랑이 신부를 위하여 준비한 신혼집으로서 새 예루살렘을 비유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와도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부부의 관계로 서로 사랑하는 신랑과 신부의 관계가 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그러한 관계를 이루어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렇습니다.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걱정할 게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사랑하시니까요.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사랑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그렇게 사랑하는 걸까요? 성도 여러분, 사랑하기 때문에 먼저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랑하는 이에 대해서 알아가야 한다라는 거죠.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싫어하는지, 서로 떨어져서 생활하면서 사랑한다라고 하면 모르겠지만 부부가 되어서 함께 한다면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사랑한다고 하면서 싫어하는 일을 강요한다면 그것은 사랑을 빙자한 폭력에 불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아야 하는 거죠. 그리고 존중해야 합니다. 그리고 맞추어가는 배려와 희생이 필요합니다. 성도 여러분, 만약에 서로 사랑해서 결혼을 한 부부가 있다고 예를 들겠습니다. 그런데 이 여자에게 장미꽃 알레르기가 있습니다. 처음 남자가 기념일이라고 장미꽃을 선물합니다. 처음이니까, 몰랐으니까 용서할 수 있습니다. 남편에게 여자가 이야기를 하죠. 나에게는 장미꽃 알레르기가 있어서 다음부터는 장미꽃을 사오지 말라. 잘못하면 내가 그 알레르기에 죽을 수도 있으니까 다시는 사오지 말라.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남편이 기념일마다 장미꽃을 선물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런 일이 여러분에게 일어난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겠습니까? 남편이 나를 무시한다고 생각을 하겠죠. 이야기를 했는데도 내 말을 귀담아 듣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리고 이것이 반복이 된다면 지금 싸우자고 하는 것인가? 나를 죽이려 하는 것인가? 나와 헤어지고 싶은 것인가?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여 부부가 되고 그렇게 한 가정을 이루고 함께 살아간다는 것은요, 쉬운 일이 아니에요. 반드시 서로에 대해서 알아가야 하고 이해하고 배려하며 맞춰가야 합니다. 그럼 그래야 함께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저 하늘의 보좌에 앉아 계시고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예배 때나 만나고 우리가 필요할 때나 하나님을 찾는 그러한 관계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동행하시고 동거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와 하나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그 이름조차 임마누엘입니다. 그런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당연히 무엇을 싫어하시는지, 무엇을 좋아하시는지, 무엇으로 기뻐하시는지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율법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주신 겁니다.
마치 알레르기와 같은 하나님께서 도저히 용납하지 못하는 것, 그 불의한 것이 무엇인지, 부정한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려면은요, 그것들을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일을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합니다. 이것을 예수님께서는요, 우리가 해야 하는 사랑이라 가르쳤습니다. 그렇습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또 나아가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다라고도 했습니다. 사도 요한 역시요, 요한 일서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신명기 오 장부터 이어지는 모세의 두 번째 설교, 특히 오 장과 육 장 오늘의 말씀을 이해하는 관점입니다. 우리가 오늘의 말씀을 아무 생각 없이 읽어나가면요, 그저 앞에 있었던 쉐마 복음의 연장선에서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잘 지켜라, 율법을 지켜라, 그러면 약속의 땅에서 잘 살고 복을 받는다, 이 정도로 이해하고 끝이 납니다. 물론 그것이 틀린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이 다는 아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처럼 여러 번에 걸쳐서 반복하여서 말씀하는 이유는 그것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저 너의 약속의 땅에서 복을 누리며 살아가라, 이 방법을 알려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말씀 안에 담겨있는 의미, 또한 이스라엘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뜻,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나아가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있다라는 것이죠. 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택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는지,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시는 것이 우리에게 있는지, 그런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이 무엇이냐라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를 이루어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알아야 우리가 택함을 받은 목적을 성취할 수 있습니다. 그럼 성도 여러분, 그것이 무엇일까요? 뭔가 특별하고 뭔가 비밀스러운 그런 게 아니죠. 우리가 다 아는 겁니다. 우리 서로 사랑하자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나를 사랑하라 라는 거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내가 너희를 백 퍼센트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나를 백 퍼센트 사랑하라. 내가 너희만 바라보는 것과 같이 너희도 나만 바라보라. 그렇게 우리가 함께 한 몸을 이루어 영원히 함께하자. 그것을 위해서 나는 너희의 필요한 모든 것을 준비했고 너희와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으며 나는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이제 함께하자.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뜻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에게 바라시고 원하시는 그 사랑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사랑의 관점에서 다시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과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당신들에게 주기로 약속하신 그 땅에 당신들을 이끌어 들이실 것입니다. 거기에는 당신들이 세우지 않은 크고 아름다운 성읍들이 있고, 당신들이 채우지 않았지만 온갖 좋은 것으로 가득 찬 집이 있고, 당신들이 파지 않았지만 이미 파놓은 우물이 있고, 당신들이 심지 않았지만 이미 가꾸어 놓은 포도원과 올리브밭이 있으니 당신들은 거기에서 마음껏 먹게 될 것입니다. 아멘. 오 장부터 이어진 모세의 두 번째 설교, 계속해서 같은 말씀이 반복이 되고 있죠. 하나님께서 그들의 조상들과 맺었던 언약, 이것을 다시 한번 언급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약속의 땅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시겠다, 이렇게 약속하신 언약입니다. 그 약속은 지금 광야에 있는 이들로부터 거의 사백에서 오백 년 전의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그 오랜 세월이 지났음에도 그 약속을 지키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사백 년이 지난 약속 지키지 않아도요, 누가 뭐라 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기억도 못할 일이에요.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으셨다라고 한다. 뿐만 아니라 그 약속이라는 것이 쌍방간에 이익이 있는 것이라면 모르겠는데, 내가 의리를 지키면서 약속을 지킨 것이 나에게도 이익이 된다라고 한다면 모르겠는데, 하나님과 이스라엘과의 관계, 이 약속은요, 하나님께 무슨 이익이 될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손해보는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열심히 수고해 주시지만 아무것도 얻을 것이 없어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약속의 땅을 주신다. 땅뿐만이 아니라 뭘도 주신다고요? 여러분, 땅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한다면 그 땅에 정착하는 이스라엘 백성은 한마디로 맨 땅에 해당하는, 헤딩하는 그런 어려움이 있을 텐데, 이미 그곳에 살던 가나안 족속의 모든 것을 빼앗아 그것을 이스라엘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얻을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재물이 필요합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재물을 얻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땅이 필요해서 그 땅을 얻으려고 하는 겁니까? 아니면 하나님 나라에 노동력이 필요하신 겁니까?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아요. 지금 하나님께 이익이 될 거 아무것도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하나님께서 사오백 년 전에 하셨던 그 약속을 지켜주시겠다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에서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은요, 하나님의 모습은 하나님은 정말 성실하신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정말 신실하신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그야말로 약속하시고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시는 걸까? 그럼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기에 성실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기 때문에 당신의 백성에 대하여 신실히 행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기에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성취해 주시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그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사랑하십니다. 이스라엘을 사랑하셨던 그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해 주고 계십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저희에게도 성실하십니다. 저희에게도 신실하십니다. 저희에게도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지켜주십니다. 성경의 이야기가 과거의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유효한 말씀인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의 모든 말씀을 성실히 이루어 주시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고 우리에게서 그 약속들을, 그 말씀들을 성취하고 계신 겁니다. 성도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이것이 믿겨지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여러분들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그 십자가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십자가 안에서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발견하고 그 사랑이 믿어지고 그 사랑이 느껴질 때까지 주의 십자가를 바라보시고 또 바라보시며 묵상하십시오. 그러면 반드시 그 사랑이 오늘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인 줄을 알게 되고 그 사실이 믿어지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세상 그 누구보다 신실하시며 성실하십니다. 당신께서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성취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알아감에 있어서 하나님이 사랑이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는 것과 함께요, 우리가 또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사랑을 원하고 바라신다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부부가 함께 행복하게 살아가는 유일한 방법은요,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삶이 정말로 행복하고 복된 삶이 되는 것은요, 하나님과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가능한 거예요. 우리 말씀 십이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당신들이 그렇게 될 때에 당신들은 이집트 땅 종살이하던 집에서 당신들을 이끌어내신 주님을 잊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만 맹세하십시오. 당신들은 당신들 가까이에 있는 백성이 섬기는 신들 가운데에 그 어떤 신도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당신들 가운데 계시는 주 당신들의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시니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분노하시면 당신들을 땅 위에서 멸하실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들 부부간에 서로 사랑한다고 하면서 남편은 다른 아내를 바라보고 아내는 다른 남자를 바라본다면 무엇이 되겠습니까? 그 가정이. 예전에 아내가 결혼했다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지금은 죽은 그 김주혁 배우가 주연으로 했던 영화인데요. 이 영화를 보면은요, 여자가 한 남자만을 사랑할 수 없다는 거죠. 자유로운 연애, 이것을 꿈꾸는 여자예요. 근데 이 남자가 이 여자를 너무나도 사랑해서 결국은 자유로운 연애를 허락한다는 조건으로 결혼을 해요. 그러니까 자유로운 연애를 허락하는 조건으로 결혼을 했으니까 여자가 나가서 누구를 만나든 어떻게 뭐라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이 여자가 나중에는 어떻게 하냐면요, 내가 당신을 사랑하지만 나는 동시에 또 다른 남자를 사랑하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남자와 또 결혼을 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목이 아내가 결혼했다라는 거예요. 나와 지금 이혼을 해서 재혼을 하는 게 아니라 나와 결혼한 상태인데 그 아내가 결혼했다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영화니까 웃으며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이야기라면요, 결코 웃으며 볼 수 없습니다. 사랑과 전쟁에 나갈 일이죠. 여러분, 여러분의 배우자가 나를 얼마나 사랑해주면 여러분 만족하시겠습니까? 그런데 구십, 구십 퍼센트만 사랑해도 감지덕지입니까? 엄청 많이 사랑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만약에 십 퍼센트를 다른 사람, 옆집 남자를 사랑하거나 혹은 앞집 여자를 사랑한다면 여러분들 그것을 허용할 수 있겠습니까? 세상에 그것을 허용할 수 있는 사람은 딱 한 부류의 사람밖에 없습니다. 자신도 이미 바람피는 사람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성경에서 여러 번에 걸쳐 당신을 질투하는 하나님이다라고 소개해 주십니다. 여러분들, 질투는 사랑하기 때문에 생겨나는 감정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질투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으로 즐거워하지 않으며 하나님으로 행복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즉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질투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있지 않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질투하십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그 질투는 하나님의 분노를 낳게 됩니다.
오늘 모세는 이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경고합니다. 하나님께서 바라시고 원하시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과 같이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 사랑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세대만이 아니라 대대로 우리의 자손들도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라고 모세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질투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분노를 받아 멸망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의 말씀은 이스라엘에게만, 지금 모압 평지에서 모세의 설교를 듣고 있는 이 광야 이 세대들에게만 해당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의 말씀은 그들에게 주신 말씀이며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 말씀에 귀를 귀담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있다라는 사실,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다라는 것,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들 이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기는 것에 대하여 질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다른 무엇인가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에 대해서 질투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외에 다른 무엇인가를 더 존귀히 여기고 존중하는 것에 대해서 질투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을 지키십시오. 여러분의 사랑이 오직 하나님께로 향하여 있도록 붙잡으십시오. 하나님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사랑하십시오. 여러분들, 그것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바라시는 뜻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모세는 이어서 이야기합니다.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시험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십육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마사에서 시험한 것처럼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시험하면 안 됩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명령과 그가 명한 훈련과 규례를 철저히 지켜야 합니다. 당신들은 주님께서 보시는 앞에서 올바르고 선한 일을 하십시오. 그러면 당신들이 잘 되고 주님께서 당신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신 저 좋은 땅에 들어가서 그곳을 차지하게 될 것이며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당신들 앞에서 당신들의 모든 원수를 쫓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 모세는 마사에서 시험한 것처럼 하나님을 시험하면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마사라는 곳은요, 출애굽기 십칠 장의 므리바 사건, 그 므리바를 말하는 겁니다. 그곳에서 물이 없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과 원망을 쏟아내었습니다. 모세는요, 이러한 그들의 행동을 가리켜서 하나님을 시험하는 행동이다라고 정의합니다.
근데 시험이라는 말은요, 히브리어로 나사라고 합니다. 이 단어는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쳐라 라고 하실 때에 사용되었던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사랑하는지를 확인할 때 아브라함을 시험하셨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사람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이시지만 한 아브라함을 최종적으로 달아보시며 그의 선택이 어디 있나 확인하려고 시험하신 겁니다. 이때 사용된 말씀이 시험, 바로 나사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나사라는 말은요, 원래의 뜻이 무엇이냐? 달아보는 겁니다. 저울에 달아보는 거예요. 마음의 중심이 어디 있나 확인하는 겁니다. 어느 수준까지 도달했나 확인하는 거예요. 또 어느 정도 믿고 따를 수 있나를 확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모세는 지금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달아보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참으시는지, 하나님의 질투는 얼마나 큰지, 하나님의 분노는 얼마나 무서운지, 어느 정도까지 허용, 허용 가능한지를 달아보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달아보겠다고 다른 신을 사랑하겠습니까? 아내가 남편의 사랑을 알아보겠다고 외도를 한다면 그것은 불의한 일입니다. 이는 결코 남편을 사랑하는 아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사랑을 알아, 알아보겠다고 그 사랑을 달아보고 시험하는 것은요, 사실 그 사람을 믿지 못하는 행위이고 사랑하지 않는 행위입니다. 사랑하는 사이에 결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성도 여러분, 로마서 오 장 팔 절에서 사도 바울은 분명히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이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실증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당신의 사랑을 실증해 주셨습니다. 확증해 주셨습니다. 달아보고 시험해보고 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고 실증해 주셨습니다. 무엇을 달아보고 무엇을 따지고 무엇을 시험하겠습니까? 여러분들 달아보아야 하는, 달아보아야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라 우리의 사랑입니다. 우리의 사랑을 우리가 증명해야 합니다. 말로만 사랑이 아니라 진실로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하나님의 신부로 자격이 있는지를 증명해 보여야 합니다. 여러분들, 그것이 무엇입니까? 앞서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과 그가 명한 훈련과 규례를 철저히 지켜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증명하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일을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사랑을 달아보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니 우리도 하나님과 같이 우리 몸에서 난 자녀를 하나님을 위하여 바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복을 주시듯이 우리도 하나님을 긍휼히 여겨드리고 하나님을 불쌍히 여겨드리고 하나님께 자비를 베풀어 드리고 하나님께 은혜를 좀 주고 하나님께 복을 드릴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대하여 그러한 것들을 할 수가 없습니다. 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순종 외에는 없습니다. 순종밖에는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지금 모세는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과 그 명한 훈련과 규례를 철저히 지키는 것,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일을 행하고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일을 하지 않는 것, 여러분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증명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사랑을 증명하십시오. 여러분들, 그러면 그렇게 하면 그것이 우리에게 더 큰 복으로 되돌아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더 크게 갚아주십니다. 오늘 약속의 땅만이 아니라 그 땅에 있는 좋은 집과 좋은 밭과 좋은 우물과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셨듯이 더 좋은 것으로, 더 큰 것으로 우리에게 갚아주십니다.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모든 것을 성실하게 이루어 주실 뿐만 아니라 더 큰 것으로, 어린 자녀의 작은 사랑에 감동하여 부모가 더 큰 것으로 주듯이 우리의 사랑에 하나님께서 감동하시면 하나님께서는 더 큰 사랑으로, 더 큰 복으로, 더 큰 은혜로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부디 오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